안녕하십니까 여러분, 산타입니다. 싸나 산타가 보는 Santa TV 리뷰. 오늘은 제가 그동안 Santa TV를 하면서 제가 경험해 봤던 산행지 중에서 아찔했던 산행지 top3 꼽아 보았습니다. 오늘 제가 소개해드리는 이 top3 코스는 저의 굉장히 주관적인 생각이 개입되어 있는 순위이니까 그냥 재밌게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바로 출발하겠습니다. 가시죠. 사실 쭉 정리를 해보니까 굉장히 많이 나왔어요. 8군데. 운악산, 대둔산, 신불산, 도봉산, 천태산, 우두산, 관악산, 북한산. 근데 이 중에서도 약간 이런 안전 구조물들이 잘 설치가 되어 있어서 이렇게 잘 잡고 올라가면 그렇게 많이 아찔하진 않은 곳들은 또 한번 걸러냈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선정한 3위 대둔산 도립공원입니다. 이 대둔산 도립공원은 지금도 그렇지만 가장 대표적인 곳이었습니다. 구름다리 하면 떠오르는 산행지가 대둔산이었어요. 그래서 등산을 막 시작했을 때 진짜 가장 궁금했던 산행지였던 것 같아요. 대둔산이. 산에 저런 걸 어떻게 만들었지? 막 이런 생각이 막 들면서 가장 호기심을 자극하는 산이었어요. 전국에 이제 수많은 출렁다리가 있지만 그 중에서 아찔했던 산행지 top3로 뽑은 이유는 일단 최근에 이 금강 구름다리가 리모델링을 해서 좀 더 재밌어졌습니다. 실제로 건너봤을 때 약간 이렇게 출렁출렁 거리는 느낌도 예전보다 더 재밌어졌고, 하지만 이 금강 구름다리만 있었다면 아찔한 산행지 top3에 꼽히지는 못했을 것 같아요. 이 top3에 꼽힌 이유는 바로 이 삼선 계단 때문입니다. 이 다녀와 보신 분들은 다 공감하실 거예요. 아직도 의문인 게 이 다리를 어떻게 만들었을까 너무 궁금합니다. 이만한 삼선 계단을 한 번에 만들어서 이렇게 탁 걸친 게 아닐까요? 이거 어떻게 만들었지? 물론 안전 구조물이 다 설치되어 있고 손잡이를 잡고 이렇게 올라가면 그렇게 아찔하지 않겠다라고 생각이 들 수도 있지만, 안전 구조물이 설치되어 있음에도 제가 아찔한 산행지로 꼽은 건 물론 튼튼하겠지만 이 삼선 계단이 가지고 있는 이 뭔가 이 오랜 역사가 느껴지는 이 클래식한 모습들이 있어요. 그리고 실제로 올라가면 약간 삐걱삐걱 되는 소리도 들리고 살짝살짝 출렁거리는 느낌도 드는데 그런 것들이 종합적으로 이 삼선 계단을 오르는 동안 정말 놀이기구를 타는 그 아찔아찔함을 느끼게 해줍니다.
그래서 이 삼선 계단 때문에 아찔한 산행지 top 3에 꼽아보았고요. 그리고 이 삼선계단이나 금강구름다리 아니어도 대둔산은 정말 여러 가지 매력을 가지고 있는 산이에요. 이 정상 마천대로 올라가는 이 깔딱 구간도 막 숨이 깔딱깔딱 차는 게 정말 재밌고, 중간에 또 매점이 있어요. 거기에서 겨울에 오뎅꼬치 이런 것도 파는데 산행 중간에 그런 걸 사 먹는 재미도 있고, 하이라이트는 사실 정말 이 마천대 경치입니다. 이 올라온 방면 금강구름다리와 삼선 계단이 이렇게 쫙 보이는데, 그 경치, 그리고 그냥 그 대둔산 산하가 경치가 정말 멋있어요. 혹시 아직 대둔산에 안 가보신 분들이 계시면 올해 추천 정말 좋습니다. 자, 이렇게 top 3 대둔산이었고요. 자, 아찔한 산행지 top 2 영동 천태산입니다. 사실 이때 촬영을 하려고 한번 방문해보고 그 뒤로 다시 가보지 못했어요. 근데도 아직 정확히 생생히 그때 그 대슬랩을 오르던 장면과 느낌이 정확히 기억이 납니다. 와, 로프 구간이 진짜 많아요. 그 대슬랩 구간 말고도 로프 구간들이 계속 있는데 진짜 인상적이었던 게, 보통 이제 이런 로프 구간에 가면 로프만 설치가 되어 있어요. 근데 이제 이 천태산 로프 구간들은 실제로 정말 위험하기도 하고 해서 그런지 로프에 이렇게 또 굵은 철사를 같이 감아서 구조물을 설치해 놨습니다. 혹시라도 이제 로프가 약해져서 끊어지더라도 이제 철사가 지탱을 해줄 수 있도록 이렇게 해놓은 것 같은데, 여기에요, 여기 이 75m 암벽 등산로, 여기가 이제 천태산에서 가장 유명한 그 직벽 대슬랩 구간인데 진짜 아찔합니다. 야, 촬영 어떻게 했냐? 대단한데? 제가 영상에서도 이 얘기를 했네요. 보통 다른 산행지에서 로프 구간을 만났을 때 여기는 로프가 없어도 될 것 같은데? 라는 생각이 드는 구간들도 사실 굉장히 많거든요. 근데 천태산은 로프가 없으면 안 됩니다. 로프가 있는 게 감사하다, 다행이다 라고 느껴질 정도인 것 같아요. 영상 보니까 근데 다시 한번 가보고 싶은 마음이 막 드네요. 그리고 또 재밌었던 게, 이 천태산은 D코스로 하산을 하면 여기도 짧지만 공룡능선이라는 귀여운 또 구간이 있어요. 요 칼바위 능선을 걷는 게 또 재밌고, 천태산도 마찬가지로 경치가 진짜 끝내줍니다. 진짜 멋있어요. 여기는 이제 또 대둔산과는 조금 다르게 구조물이 설치가 되어 있지만 이렇게 움직이는 구조물이잖아요, 로프라는. 그래서 대둔산보다는 조금 더 아찔한 느낌이 강합니다. 그래서 천태산을 아직 안 가보셨는데 고소공포증 같은 게 뭐 따로 없으시다면 한번 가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진짜 재밌어요. 자, 드디어 아찔한 산행지 대망의 top 1. 여기는 다녀와 보신 분들이라면 제가 왜 top 1으로 꼽았는지 충분히 이해를 하실 것 같습니다. 관악산에 있는 육봉능선이라는 곳인데요. 여기를 가게 됐던 이유가 이제 뭐 댓글로 추천을 많이 해주셨던 것 같아요. 제가 그동안 뭐 암릉산행지나 아찔하다 막 이런 산행을 한 영상을 올리면 항상 댓글이 달렸던 것 같아요. 관악산에 육봉능선이라는 곳이 있는데 거기는 차원이 다르다. 여기가 찐이다. 도봉산 Y계곡이 신라면이라면 여기 관악산 육봉능선은 불닭볶음면이다. 여기는 꼭 가봐야 된다. 막 이렇게 추천을 진짜 많이 해주셔서 계속 가봐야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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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다가 이날 뭐에 꽂혔는지 모르겠는데 갑자기 여기에 너무 가보고 싶어서 귀신에 홀린 듯이 출발을 했어요. 그러니까 육봉능선이 1봉, 2봉, 3봉, 4봉, 5봉, 6봉 총 6개 봉우리를 넘어야 돼서 육봉능선인데 가장 그 아찔하고 위험한 구간이 3봉이에요. 3봉. 근데 그 3봉 말고 나머지 1, 2, 4, 5, 6봉도 다 아찔한 암릉 구간입니다. 1봉, 2봉까지는 제가 좀 방심을 했던 게 그냥 평소에 등산하면서 만나볼 수 있는 암릉 구간 정도였어요. 그래서 뭐 그렇게 위험하진 않은데 여기가 왜 이렇게 위험하고 아찔하다고 막 추천을 해주셨지? 라는 생각을 하면서 3봉을 향해서 가고 있었습니다. 그러다가 이제 3봉 그 직벽 구간을 딱 눈앞에 만났는데, 아, 여긴 아니겠지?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아, 여기로 올라가는 건 아닐 거야. 저 옆에 사이로 이렇게 올라가는 건가? 여기로 올라갈 거라는 생각은 딱 보자마자는 바로 못했던 것 같아요. 정말 그 정도로 좀 말도 안 되는 그냥 암벽 구간이어서 여길 장비 없이 올라간다고? 근데 정말 이날 운이 좋게도 산악회 분들이 대장님 인솔 하에 이 3봉을 또 산행을 하러 오신 거예요. 근데 제가 진짜 조심스럽게 저 이 올라가는 루트를 모르는데 혹시 이 3봉만 올라가는 거를 같이 좀 도와주실 수 있냐? 도움을 요청드렸는데 흔쾌히 허락을 해주셔서 3봉 올라가는 루트를 배우고 좌자좌작 올라갔습니다. 근데 올라가는 길을 알고 올라가도 진짜 아찔했어요. 진짜 지금도 또 손에 땀이 나는데, 앞서 소개해드린 산들은 그래도 구조물이 있었잖아요. 로프가 있고, 여기는 찐이에요. 로프도 없고 그냥 맨몸으로 올라야 하는 직벽 구간이어서, 제가 아직 대한민국에 있는 모든 산들을 다 다녀본 건 아니지만 제가 그동안 촬영하면서 300개 조금 넘는 산을 다녔는데 그 모든 산들 중에서 이 3봉 구간이 정말 말도 안 되게 압도적으로 위험하고 아찔한 구간이었어요. top 1에 꼽을만 합니다. 제가 알고 있던 등산이라는 개념이 조금 달라지는 정말 새로운 산행이었어요. 재밌었습니다.
그리고 이날 진짜 하이라이트였던 게 이제 그 산악회 분들은 육봉 국기대에서 이제 식사를 하시려고 막 맛있는 걸 챙겨 오셨더라고요. 근데 제가 이제 촬영을 하고 있으니까 와서 같이 먹자, 많이 싸왔다. 그래서 또 너무 감사하게 이렇게 합석을 하게 됐는데 메뉴가 미쳤어요. 미나리 골뱅이 무침 그거 다 먹고 그 양념에 이제 밥을 또 비벼서 먹었는데, 그동안 산행하면서 진짜 많은 음식들을 먹어봤지만 이게 가장 기억에 많이 남습니다. 이거는 또 먹고 싶어요. 근데 집에서 만들어 먹으면 이 맛이 안 날 것 같아요. 이 레시피를 여쭤봤어야 되는데 너무 아쉽습니다. 다신 먹을 수 없는 그런 음식이 되었어요. 자, 이렇게 해서 제가 Santa TV를 하면서 그동안 경험해봤던 산행지 중에서 아찔했던 산행지 TOP 3 꼽아보았는데요. 분명 저랑 또 다른 의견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계실 거예요. 우리나라에서 아찔한 산행지 1위는 관악산 육봉능선이 아니다. 여기보다 더한 곳이 있다. 나는 그곳을 알고 있다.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이 영상 댓글로 추천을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. 제가 기회가 된다면 직접 방문해서 또 느껴보고 비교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아찔한 산행지 TOP 3 꼽아보았고요. 요즘 진짜 산에 가보면 어딜 가도 너무 멋지고 아름다운 것 같습니다. 이제 좀 있으면 또 이 연초록들이 진한 초록색으로 쫙 뒤덮이면서 뜨거운 여름이 올 텐데, 그 전에 이 얼룩덜룩한 초록색의 능선들을 만나러 또 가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오늘도 재밌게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. 저는 또 멋진 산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대한민국 모든 사람들이 산을 사랑하는 그날까지. 산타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